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성우와 보는 세상 손성호입니다. 지금 여기는 포항 죽도시장입니다. 죽도시장. 오늘 안철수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님께서 포항 죽도시장을 방문하신다고 하셔서 저희들이 시간을 좀 앞당겨서 미리 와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구세군 사랑의 자선냄비입니다.
뒤에 보시는 구세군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구세군의 자선냄비도 자선냄비 손길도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연말 연시를 맞이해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분위기는 포항은 죽도시장은 어제 대구 칠성시장보다는 분위기가 많이 좋습니다. 그래도 포항은 다른 도시보다는 활력이 좀 넘칩니다. 지금 앞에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구세군 사랑의 자선냄비입니다.
경찰들하고 교통경찰과 카메라도 미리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경북일보네. 경북일보에서 와서 카메라 대기하고 있습니다.
연말 연시를 맞이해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봅시다.
요즘은 여기는 포항 죽도시장입니다.
사랑의 자선 냄비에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죽도시장. 죽도시장 대풍약국 앞입니다. 대풍약국 앞. 여기는 포항 죽도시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우리 자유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유일한 대통령 안철수 국민의당 대통령께서 잠시 뒤 포항 죽도시장을 방문하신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기대해 주시고 안철수 대통령 후보님께서 청와대로 입성하게 되면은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고 G5 경제 강국으로 도약시킬 수 있는 충분한 재능이 되시는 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연말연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 돌아봅시다. 여러분의
그리고 우리 안철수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님께서는 기부왕이죠. 기부왕. 그리고 열심히 벤처기업을 운영해서 1,500억이란 돈을 사회에 기부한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이런 훌륭한 분을 우리가 지금까지는 정치인들 중에서 역사상 단 한 사람도 우리가 세계적으로 볼 수 없었습니다. 제가 안철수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님을 지지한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자긍심을 가지고 아주 행복합니다. 잠시 뒤 다시 우리 안철수 대통령 후보님께서 죽도시장에 도착하면은 그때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